Are you still there? To delete this message, press seven. To save it in the archives, press nine. To hear more options, press zero.
What are talking about?
열네 번째 이야기.
날씨 좋은 거 좀 봐. 이런 날 공부를 하러 가다니. 형 어디에요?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그때 그 시절에 로데오에서 놀았어요? 아니면 코엑스에서 놀았어요, 주로?
근데 별로 나는 이렇게 노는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학원충이었습니다. 뭐야?
여기.
아, 여기야?
음. 되게 예쁘지 않아요?
원래 여기 자주 여기서 공부하세요?
가끔? 왜냐면 이게 좀 적당한 백색 소음이 있어야 공부가 잘 되잖아요.
White noise.
아니, 그러니까 교환학생을 한번 가긴 가야겠는데 사실 미국을 가고 싶긴 했는데 거기는 뭐 토플이나 이런 게 필요한데 사실 육 개월 가자고 그거를 막 몇백만 원 들여서 다시 또 학원 다니고 몇십만 원 들여서 시험 보고 이러고 싶지 않았거든요.
아, 교환학생을 가고 싶은데.
뭐 취업에 쓸모 있는 것도 아니고.
Kiss the good life, good, good, good. Kiss the good life.
어, 이렇게 예쁘게 하고 오셨어요?
왜 예쁘게 하고 와요?
시험 보러 가시는 거 맞나요? 또 시험 전날에 공부하고 되게 그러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씨풀이다 이건. 누가 또 와?
누가?
예?
오랜만이에요. 왜?
잘 기억 못 하시는 것 같던데.
아니, 아니, 제가 다, 다 아는데, 신기하다.
<laughs> 경쟁률 높, 경쟁률 높겠지. 근데 한번 그래도 해보.
그게 뭐야?
이게 사전에
그니까 왜 이런데 안 와? 나 좀 보러 와. 너 내일 뭐해? 나랑 공부할래?
지금 생각 좀 해볼게.
평가를 하는 거. 이거 봤어?
어, 이거 빛나는 거 안, 안 찍히네. 비번진 최악이네. 진짜 비싸긴 하다. 이런 것도 파네. 미국 코믹스. 무슨 스피커가
이게 스피커라고?
십일만 원이네. 그래서 왜 계속 어릴 때 연애를 불장난이라고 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그때 그리워하는 게 그때 그 순수했던 마음은 진짜. 아니 뭔데 벌써 웨이팅이야? 여기, 여기 제대로라니까요.
진짜 여기가 와사비랑 대박이야. 그거를 알고
아, 나 맛있다고 했죠?
이런 데는 안 맛있을 수가 없지.
아유.
아, 이제 시작해도 돼요? 아니, 어제 유튜브 복습하고 오라고 하셔가지고 어, 제가 어, 새벽 두 시까지 보, 보다 왔어요. 근데 제가 공통점을 한 두 가지, 세 가지 정도만. 첫 번째, 모든 사람들이 신발만 나온다. 그래서 제가 양말을 아주 신경 쓰고 왔단 말이에요. <laughs> 신발이랑 양말을 엄청 신경 쓰고 왔는데, 아니 시작부터 바로 얼굴을 찍으시네?
두 번 거의 뭐 새벽 네 시까지 막 음주가무를 아주 즐기시던데 어? 거의 모든 브이로그의 끝은 음주시더라고요. 아, 상당히 음주가무를 즐기시는구나 요즘에. 세...
아니 근데 이런 멘트를 또 준비해 온 거예요?
아, 나 보자마자 아 이거 꽂아야겠다 멘트. <laughs>
개웃겨.
이거는 브이로그용이다. <laughs>
Are you still there? To delete this message, press seven. To save it in the archives, press nine. To hear more options, press zero.
오늘의 이야기 끝.